또 검사 받아야겠구나.
그 폭포가 있는데 이거 시원하다.
내일 또 받아?
매주 받아야지, 코로나 검사는.
음. 아니, 약간 야영처럼 돼 있는데 산타고.
내일인데 내일 토요일 아니잖아.
앞주, 이번 주 내가 월요일에 검사 받았는가?
음.
엊그저께 검사 받지 않았어?
아, 토요일날 받았지?
토요일 날 받았지.
아,
앞주가 두 번 받았고, 원래 일주일에 두 번씩 받아야 돼.
그런데.
그래서 앞주 두 번 받았잖아.
응.
<laughs> 이번 주에는 한 번만 받을래. 아, 힘들어. 내일 받아야 되겠다. 내일 가서 코로나 검사하고, 이렇게 착해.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제.
아, 이거 코 쑤실 때 훅 하던데.
아이, 그걸요, 형님, 매주 검사를 받아보세요. <laughs> 그러면은 담담해요, 눈 감고.
조금.
저희 오른쪽은 막혔대요. 왼쪽으로 해주세요. <laughs> 아, 착실하게 소리 내주고.
근데 생각보다 코로나 검사 안 아프던데 저는 그냥 숨을 딱 참으세요. 그냥 딱 놓고 바로 빼던데.
그게요. 검사는 쌤마다 틀려요.
아, 그렇구나. 아니, 그러니까는 그 보건소 가니까 잘하는데 아니,
아니요, 아니요. 저도 매번 매주 보건소에 가서 봤는데요.
아, 사람마다 다른갑다.
어떤 선생님이 왔냐에 따라서 어떤 선생님은 자, 하나, 둘, 셋, 넷 멈췄다가 또 한 번 더 찌릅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그렇게 하구나.
자, 또 찌릅니다. 하고 또 하나, 둘, 셋, 넷 세 번을 찌르는 선생님이 있고요.
아, 예, 예,
한꺼번에 이렇게 푹 주시는 선생님이 있고요.
예, 예.
이렇게 끝에만 살짝 여기다만 하는 선생님이 있고요. 목도 마찬가지예요.
굉장히 끝으로 살짝 했는갑다.
어, 나 끝에 살짝 했는갑다.
예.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선생님이 있고요.
나 아프더라고.
한쪽만 이렇게 집중 공격하는 선생님이 있고요.
아, 매주 하니까 다르네.
목젖을 건드는 선생님이 있고. 아, 진짜.
아니, 뭐, 다 기준이 없네.
나는 하나도 안 아프던데.
예, 없어요.
딱 기술적으로 탁 하던데.
아니요, 기술적이 아니에요. 그거는 그 선생님의 스타일인 거예요.
아, 스타일에 따라 다르구나.
예, 그 선생님의 스타일, 그 선생님이 깊이 안 찌르는 스타일 선생님들은 그냥 여기만 살짝 하고요. 정말 이렇게 푹 찌르는 선생님들은요, 눈물이 그냥 계속 나와요. 이렇게 눈물이 계속.
아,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다 왔다라는 딱 느낌이 딱 온과 동시에, 예, 예, 그래서 눈이 안 떠져요.
그죠. 뇌까지 찌르는 느낌 나잖아요, 약간.
<laughs> 이쪽 눈이.
어, 맞아, 맞아.
예.
저 저번에 어디지?
와.
저희 친정어머니 입원해가지고 그때 레지던트 그분이 코로나 검사를 하더라고요. 너무 이제 많으니까. 그래서 했는데 계속 계속 들어가지고 그만하세요. 하니까 의사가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해가지고 참고 12시 해가지고 빨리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했는데 너무 깊게 해가지고 하고 그 이후에 이제 진주에 이제 막 목욕탕 사건이 터져가지고 막 하루에도 막 몇천 명이 몰렸을 때 검사를 하니까 그 시즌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워낙 이제 그 하는 사람들도 기술이 돼가지고 그다음 탁 갔더만 완전 너무 잘 찌르고 바로 하나도 안 아픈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분들도 이제 그 병이 두 가지가 있어요. 흰색과 빨간색이.
가자 가자.
그러니까 이제 밀접 접촉자들은 빨간색이에요.
나이스.
아,
이런 사람은 좀 깊이 쑤셔요.
아, 하고. 아, 그 병이 있잖아요, 그 무슨.
그리고 이제 하얀색 뚜껑이 틀려요. 흰색하고 빨간색하고 병 뚜껑이.
아, 그렇구나.
그래갖고 흰색을 가져간 경우에는 이 사람들은 그냥 주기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매주 가서 <laughs> 검사하는 스타일이니까 이제는 그냥 그렇게 깊이 안
아, 아, 하는 사람이니까.
저 친구 좀
쑤시고 맨 처음에 했을 때는 정말 깊이 쑤셔가지고
더 쉬었다가 하면 편할 텐데.
아, 진짜 맞아. 뇌까지 찌르는 느낌 나더라.
어, 예, 예, 예.
맞아.
정말 힘들었는데 이제는
아,
아무튼 너무나 힘든.
아, 내가 한 것도 병이 여기 흰색으로 딱 되어 있던 그건가? 찍어놨어야 되는데.
가자 가자.
흰색은 깊이 안 해요.
아, 흰색, 까만색 그게 있구나. 밀접한.
흰색하고 빨간색.
아, 우리는 그냥 신혼여행 갔다 와갖고 검사했거든. 혹시 모르니까. 테이크가 뭐지? 텐션 말하는 건가? 어, 테이크라고 하구나. 그래, 미국 사람들은 테이크라고 하긴 하더라. 해외에서, 해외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오면 테이크라대.
나이스.
가자,
가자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역시 우통 버프가 있다.
역시 벗어야 돼.
아, 벗어야.
벗어야지 파워가 제대로.
뭐 이거 목걸이 떼진다.
목걸이.
어.
저것도 걸고 저거 걸고.
끝났다, 저.
저 100g도 중요한 거야.
이제 성공하면 저거 떨어뜨린 덕분에 좀 가벼워져서 성공한 거다.
충분히 쉬고, 충분히 쉬고.
파워는 그 정도 좋은 것 같은데.
고추까지 아니야, 이제?
어, 아니, 충분히 오늘 완등할 수 있거든.
가자, 가자, 가자.
어, 예.
저 친구 힘이 있어. 저거 하면.
되게 힘들지?
근데 조금 더 쉬었으면은 회복이 안 됐으면 될 것 같았어.
저기서 계란빵에다 기대고 충분히 쉬어야 되는데 계란빵에다 안 기대네.
오른발. 좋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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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왼손.
쭉!
아, 가자, 가자, 가자.
쭉! 쭉! 가자!
나이스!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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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저 끝나가면 이제 됐다.
출발을!
줄 걸어야 되는데. 저 계속 가노.
저기가 쉽지 않아.
아, 좀 마음이 진정이 안 되는 것도 줄 걸어야 되는데.
저쪽 가도 많이 힘이 빠져서 이제 됐다, 이제.
인자 됐다.
나이스!
인자 됐다.
완등 가자!
다 짐 쌀 준비하고.
아싸.
자,
오늘 만두가면 소고기 먹나?
야, 조용히. 진정.
파이팅 해줘야 돼.
그럼.
그렇지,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아싸.
파이팅!
안 보일 것 같은데, 오빠 그 자리에서.
이제 됐어, 이제.
됐어,
다 했네.
끝났어, 끝났어.
됐다, 됐다. 이제 다 됐다. 찍었다. 찍었다. 나오고 나면 이제. 오빠도 찍어 제일 힘들지.
아이, 천치가 되는데.
아, 저기보다 좀 더 밑에 저기.
알았어. 만두.
어, 너무 추운다.
역시.
한 판만 하면.
그냥 한 판 하고 왔다.
아이고.